예, 전동가위의 단점은 이걸로 이제, 예, 안녕하세요, Sumbejae입니다. 오늘은 제가 과수원에 와 있는데요. 전정이 좀 늦긴 했는데 꽃이 하얗게 필 때까지 전정을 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좀 천천히 전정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제가 3000평을 전체 다 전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보니까 이제 가위를 쓰다 보니까 이게 자꾸만 하다 보니까 손목도 아프고, 그래서 제가 기술센터에서 이거를 하루에 13,000원에 대여를 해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 전동가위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해요. 한번 켜볼게요. <clears throat> 전정을 하는 이유는 우선은 햇빛을 잘 들게 해서 꽃이 많이 피고, 안쪽으로 햇빛이 많이 들어서 이제 새순도 나고, 그리고 착과도 잘 되고, 이제 낙과를 방지하기 위해서 착과량을 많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안쪽까지 햇빛이 많이 들면은 감귤이 잘 익고 당도도 괜찮거든요. 그런 이유에서 이제 전정을 해주고, 이 감귤나무는 최대 1m까지, 1년에 1m까지 자라요. 그렇기 때문에 매년 전정을 해주지 않으면은 엄청나게 우거져 가지고 나무가 보기 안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정을 시작할 거고, 오늘은 이 전동가위를 쓰고 있는데 좀 위험해요. 잘못하면 손이 들어가면 손이 잘릴 수도 있으니까 항상 요거 같이 작업을 안 하도록 해야 되고, 전동가위 장점은 빠른 시간 안에 가위질을 할 수 있어서 엄청 편하고, 많은 가위질이 필요하면은 전동가위가 편한 것 같고, 전동가위를 내가 가지 굵기는 한 엄지손가락 굵기에서 조금 더 할 수도 있고요. 그런 걸로 이제 가위질을 하려고 하면은 잘 잘리지도 않고 손도 아프고, 그래서 전동가위를 추천드리고, 전동가위가 한번 제가 잘라볼게요. <clears throat> 이런 가지의 경우에 이렇게 손쉽게 금방 잘리거든요. 이게 손으로 하려면은 좀 힘들고 그런데, 그런 거를 이제 단시간에 많은 양의 이제 가지들을 자르려면은 전동가위가 편하고요. 그리고 전동가위를 하루 이틀 빌리면은 한 500평 정도는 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것도 금세금세 하고, 요 위에 있는 가지도 그냥 손을 뻗어서 딱 하면 되는데 아주 편하고 좋아요. 가격은 꽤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잘라주면은 금방 잘리죠. 이렇게. 편하고 좋은데, 이거의 단점은 좀 위험하기도 하고, 이 가위가 한 700g에서 800g 되고 이 줄까지 하면은 거의 1kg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자꾸만 이제 가위질을 하려면 팔목이 되게 아프고, 그리고 이렇게 잘못하면은 요 전선까지 끊어 먹을 수 있어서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요거의 또 다른 단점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가위의 단점은 이걸로 이제 요거는 이제 엄지손가락보다 더 굵은 가지를 전동가위로 자른 건데요. 단점은 요렇게 끝에까지 깔끔하게 잘리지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보통 가위로 가지를 자르게 되면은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잘리는 편인데, 전동가위로 하게 되면 이 끝부분이 마감이 잘 안 돼서 이 부분이 제일 안 좋은 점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상처 치료하는 게 더디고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위로 하는 거는 이렇게 절단면이 골라서 좋긴 한데, 이제 요것도 전동가위로 자른 모습인데요. 깔끔하지 못하죠. 깔끔하지 못해서 그런 것 같은데, 여기도 보면은 전동가위로 이렇게 자른 모습이에요. 끝부분이 잘 잘리지가 않아서 이렇게 좀 보기가 안 좋고요. 그리고 전동가위는 이쪽까지 보통은 이제 가지를 바짝 잘라야지 여기가 상처가 금방 아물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앞에 부분이 상처가 아물지 않고 썩어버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전동가위로 하려고 하면은 요 끝부분까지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요것도 전동가위로 자른 건데, 조금 좀 끝부분이 별로 안 좋죠. 가위로 자르면은 요 끝단까지 바짝 잘라야지 상처가 금방 나고, 금방 아물거든요. 전동가위 단점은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상처가 가위질이 끝까지 되지 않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끝에 상처가 좀 남아서 별로 좋지 않다. 전동가위, 많은 양의 과수원을 하면은 전동가위를 쓰는 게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오늘 전정을 하고 있고요. 전동가위는 항상 쓰시지 않을 때는 이렇게 꺼놓고 있어야 돼요. 잘못하면 이게 이렇게 잘못 작동을 하다가 이제 손이 다치거나 이제 다른 부위가 이제 사고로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오늘 전정을 하고 있어요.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내일은 파쇄를 할 거고요. 전동가위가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이렇게 높이 솟은 가지들도 이렇게 손을 뻗어서 여기까지 손을 뻗어서 가위질 할 수 있어서 편하긴 한데, 이게 너무 무거워서 나중에 이제 하루 종일 하다 보면은 팔이 아프고 손목이 아프고 그래요. 좀 불편한 점도 있지만, 좀 비싸서 제가 구입을 하지 못하는데 기술센터에서 저렴하게 사용하고 있고요.
오늘은 과선에서 이제 마지막 전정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정도 하면은 거의 마무리 될 것 같고, 전동가위를 사용하면서 전동가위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 가위가 참 다양해요. 요거 같은 거는 굉장히 비싼데 요즘에는 저가로 나온 단돈 한 50만원, 4, 50만원 정도면 살 수 있는 전동가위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보조 사업으로 하시면은 더 싸게 구입하실 수 있고, 저도 내년에 전동가위를 하나 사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싸게 빌릴 수 있는 게 있어서 굳이 아직까지 빌릴 필요가 없고요.